안녕하세요. AWS 클라우드 기초 개념, 이번 시간에는 클라우드 관련 개념 및 용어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를 공부하다 보면은 고가용성, 장애 내구성, 확장성 같은 여러 개념 및 단어들을 접하게 됩니다. 이런 단어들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 환경을 설계할 때 고가용성과 장애 내구성, 이 두 비슷한 개념이지만 생각해 보면은 많이 다른 개념을 허용한다면 실제로 아키텍처에 적용할 때 생각보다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개념에 대한 완벽한 숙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가용성입니다. 영어로 High Availability, 에이치에이라고도 실전, 실무에서 부르는데요. 이것은 장애 상황을 해결하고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네, 이 경우에는 장애 상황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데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게임 서버를 운영하고 있을 때 게임 서버가 떨어진 환경 상황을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 빠르게 다른 이씨투를 올리던 아니면 다른 서버, 백업 서버를 가동시키던 해서 장애를 빨리빨리 해결하고 게임 서버를 복구시켜서 유저들이 네, 잠시 동안의 서버 장애가 있었지만 빠르게 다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고가용성이라고 합니다. 장애 내구성 혹은 내결함성이라고 불리고요. Fault Tolerance. 이 상황은 장애 상황에도 불구하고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고가용성과 다른 부분이 이 점입니다. 위의 고가용성 같은 경우에는 고가용성을 확보한 서버 클러스터는 장애를 겪으면 유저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는 시간이 잠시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애 내구성 혹은 내결함성을 확보한 서버라면 어느 한 서버가 떨어지더라도 다른 서버가 이어받거나 아니면은 별도의 조치를 통해서 유저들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키포인트고요. 이 두 가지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장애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는 아키텍처가 필요하고요. 미리 준비가 사전에 셋업이 돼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고가용성과 장애 내구성 이 두 가지를 확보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고 조금 더 복잡한 설계를 요구하는데요. 네, 이 그림을 보시면 고가용성과 장애 내구성이 필요 없다면 저비용, 간단한 구조에서 출발해서 네, 고가용성, 장애 내구성을 점점 확보하게 되면서 고비용 및 복잡한 구조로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 장애 내구성과 고가용성을 혼동한다면, 특히 설계단에서 이 두 확보해야 되는 개념을 다르게 생각한다면 실제로 그 결과에 있어서 굉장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의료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고가용성을 확보하는 것이 좋을까요? 장애 내구성을 확보하는 것이 좋을까요? 유저의 심박이 달린다든지 뭐 유저가 응급실에서 설치되는 서비스 이런 거라면은 네, 잠시 동안의 서비스, 서비스 장애도 굉장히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조금 복잡한 구조와 고비용이라도 장애 내구성을 확보한 게 맞습니다. 또 다른 아키텍처, 뭐 다른 서비스에 한해서 굳이 장애 내구성을 확보하지 않아도 고가용성으로도 충분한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개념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설계를 해야 효율적인 아키텍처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신 거는 자동차입니다. 네, 바퀴가 네 개죠. 뒤에 숨어 있겠죠. 네, 타이어가 하나 터지면 운전이 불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고가용성도 확보하지 않았고 장애 내구성도 확보하지 않았습니다. 터지면 그대로 끝입니다. 네. 자, 근데 차 중에는 이렇게 뒷바퀴 뒤에 스페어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 차들이 있죠. 이 경우에는 하나의 타이어가 터지더라도 운전자가 직접 내려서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내려서 수리한 동안에는 운전이 불가능하겠죠. 자, 이것이 고가용성을 확보한 사례입니다. 다만 타이어가 터지더라도 계속 운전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장애 내구성을 확보하진 않았습니다. 자, 비행기 엔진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엔진 하나가 고장나더라도 계속 비행이 가능합니다. 뭐 엔진이 스페어 엔진을 가지고 있어서 엔진이 터졌다고 공중에서 네, 조종사가 내려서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엔진 하나가 영향을 받더라도 계속 운행할 수 있도록 여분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는 쓸모가 없을지라도 이렇게 장애 상황을 대비한 아키텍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사시 계속 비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고가용성도 확보했고 장애 내구성도 확보한 케이스입니다. 자, 재해 복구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말은 이전의 두 개념과는 조금 다른 종류인데요. 말 그대로 장애 상황을 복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서버 클러스터가 터졌다. 이제 서버가 이제 어떤 이유로 회생 불능이 돼서 서버를 교체하는 것. 네, 말 그대로 장애 상황을 복구하는 것을 재해 복구라고 합니다. 재해 복구를 위한 여러 가지 준비를 한다 라고 했을 때 뭐 백업 서버를 운영해서 이 백업 데이터로 뛰게, 이, 이 비행기처럼 이 비행기 대신에 다른 똑같은 비행기를 준비해 놓고 이 비행기가 고장이 났을 때 다른 비행기로 쉽게 옮겨간다든지 이런 식의 준비를 하는 것을 말하지, 어떤 상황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고가용성과 장애 내구성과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제 그림을 보시면 유저가 서버에 접속을 하죠. 고가용성과 장애 내구성을 확보하지 못한 경우에는 서비스가 단절되면 그대로 끝입니다. 네. 고가용성을 확보한 경우에는 네, 이렇게 서버가 단절이 됐을 때 수동으로 다른 쪽으로 라우팅을 해주겠죠. 물론 그동안 장애는 발생할 것입니다. 네, 이 경우에는 여기에 load balancer가 붙어 있어서 만약에 이쪽으로 가는 서버가 끊긴다고 하더라도 자동으로 이쪽 서버로 유저의 트래픽을 라우팅을 해줍니다. 이것이 장애 내구성을 확보한 케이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확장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확장성은 쉽고 빠르게 규모를 늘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주로 수요에 따라서 컴퓨팅 파워를 컴퓨팅 파워 혹은 용량을 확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저가 한 명일 때는 네, 서버 클러스터 하나, 유저가 여러 명일 때는 네, 클러스터를 여러 개 확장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 그에 비해서 탄력성은 수요에 따라서 컴퓨팅 파워와 용량을 확장하거나 축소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 경우 불필요한 자원을 사용하지 않고 비용 최적화에 필수적인 능력인데요. 아까와 비슷하지만 이번에는 축소까지 포함한 개념이죠. 그래서 유저가 적을 때는 적은 클러스터, 많을 때는 많은 클러스터, 다시 적을 때는 적은 클러스터로 이렇게 늘렸다 줄었다 하는 것을 탄력성이라고 말하고요. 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당장 이씨투만 해도 Elastic Computing Service죠. 네, 이 Elastic, 탄력적이라는 말은 AWS 혹은 클라우드의 핵심 개념이기 때문에 에이더블유에스를 공부하신다면 굉장히 자주 들으실 수 있는 단어입니다.
네, 정리하면 고가용성은 장애 상황을 해결하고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는 능력. 해결 동안에, 해결하는 동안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애 내구성은 장애 상황에도 불구하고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재해복구는 장애 상황에서 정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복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확장성은 쉽고 빠르게 규모를 늘릴 수 있는 능력이고요. 탄력성은 수요에 따라 컴퓨팅 파워 혹은 용량을 확장하거나 출, 축소할 수 있는, 마치 고무줄을 생각하면 됩니다. 고무줄 같이 탄력적인 능력을 말합니다. 네, 여기까지 클라우드에서 자주 등장하는 개념과 용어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